대부분 아실 수도 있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어, 아무튼 썸네일에 여섯 개 사진 있잖아요. 그 여섯 개 사진 제가 올려둔 거, 그거 외에 나머지가 왜 안 되는지 간단하게 우선 설명드리고 우선 우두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근데 대부분 우두가 없어서 안 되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하나무라 우두 없고, 볼스카야 우두 없고, 브라시스 우두가 있는데 이거 너무 어렵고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잃어버린 동굴은 난투맵이고, 불지옥 신단 우두 없고, 영혼의 전지터 우두 없고, 공포의 정원 우두 없고, 죽음의 광산 우두 비슷한 거 있는데 이거 되거든요. 근데 우선 맵이 안 나오니까 제외시키고, 용의 둥지 우두 없고, 이게 난투맵이었나? 아무튼 이것도 제외. 우선 제일 쉬운 게 거미여왕 무덤인데, 그리고 제일 어려-, 어려운 게 저주받은 골짜기고, 쉬운 거부터 어려운 것까지 천천히 제가 설명드릴게요. 맞다. 트레이서 스킬 중에 쓰지 말아야 할 스킬 하나 있거든요. 우두 스킬 피하겠다고 역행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역행 쓰면은 우두가 때리는 사람 인식을 못해가지고 우두가 풀피가 돼요. 그러니까 그냥 역행은 그냥 쓰지 마세요. 우선은 거미여왕부터 보시죠. 맞다. 전멸 특성은 그냥 안 찍어도 돼요. 시공간 반향 찍고 그냥 없어도 되니까. 특성이 시간탄이면 더 편리하게 먹거든요. 근데 전 시간탄 유저가 아니어가지고 전 시공간 반향 찍어서, 우선은 왼쪽에서 때리셔도 되고 오른쪽에서 때리셔도 되고 이거는 자유.
근처에 한적할 데 없나?
왼쪽으로 뺑뺑이 돌리고 여기서 전멸 한번 같이 있다가 다시 가고, 너무 빨리 가면 우두가 대각선으로 올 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면은 한두 대씩 맞아가지고 아프니까 여기서 전멸 한번. 회오리는 금방 사라져서 무시해도 되고, 또 뺑뺑이 돌리다가 펄스가 채워지면은 쓸 타임이 또 생기는데 뭐 지금 써도 되거든요. 근데 한 대 맞으니까 또 운 안 좋으면은 얘가 스킬 쓸 때 같이 쓰는 게 제일 편해요. 그냥 한 대도 안 맞고 하는 거면. 스킬 쓸 때 됐는데 언제 쓰나? 됐다.
시간 다 됐어.
알더블유 누르고 여기서 전멸 한 번 더. 음, 여기는 그냥 생각 없이 잡다 보면 잡혀요.
이 정도쯤이야.
여기 거미여왕 아까 그 잡았던 우두랑 그 하늘선 우두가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잡기는 편한데 맵이 좀 뚫려 있어가지고 좀 귀찮으실 수도 있어요. 우선 여기서 왼쪽에서 때리셔도 되고 오른쪽에서 때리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우선 여기서 이렇게 때리다가 전멸 한번 써주고 쭉 가다가 여기도 똑같은 뺑뺑인데 여기서 또 전멸 한번.
빠르게.
어? 스킬 쓰면 또 같이 가죠. 뺑뺑이 돌리다가 천천히 돌리다가 여기서 전멸 한번.
뺑뺑이 계속 돌리다가 스킬 쓸 거거든요. 기다렸다가 또 뺑뺑이 돌리고. 이게 계속 이러면은 얘가 똑같은 곳에서 점멸을 계속 써요. 아예 스킬을 계속 써요. 지금 또 쓸 거예요. 또 스킬. 펄스 부착하고 또 돌려주시고.
내 마음이야.
그냥 이 방법만 계속하면 돼요. 이것만. 어. 여기는 그 아까 사원이랑 다르게 맵이 좀 좁아가지고 그냥 하중 난이도로 했었고, 그냥 쉬운데 좀 맵이 좀 별로라서 그냥 중난이도 넣은 거예요. 쉬워요 이것도. 대신 조심해야 할 점이 여기 들어가지 마세요. 이 부시 같은데. 제가 역행 쓰지 말라는 이유가 역행 쓰지 말라는 이유가 그 인식을 못해서 우두가 풀피 찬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것도 부시도 똑같아가지고 우선 들어가지 마세요. 어, 어차피 안 들어가도 금방 잡아가지고 왼쪽에서 때려도 되고 오른쪽에서 때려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날 열받게 하지 마.
때리다가 그냥 펄스 쓰는 타이밍은 얘가 스킬 쓸 때, 그 땅 찍을 때, 어, 이거 점멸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기다려봐.
여기서 점멸 쏘고 여기서 점멸 쓰고 막 써도 돼요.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여기 점멸. <laughs> 금방 잡아가지고 점멸 쓰고 여기 알터렉이 우두가 아래 하나랑 위에 하나 있는데 아래에서 먼저 먹고 위에 것도 보여드릴게요. 돌멩이 위치만 다를 뿐이지 똑같은 거라서. 근데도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래 먹고 위에 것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근데 아, 알터렉이 좀 어렵긴 해요. 어, 얘가 스킬이 랜덤으로 써가지고 또 얘가 대각선으로 갈 때가 있고 갑자기 멈출 때가 있어가지고 완전 랜덤 레이드 같아요. 랜덤 몹이 랜덤 몹. 어? 다크소울 하는 것 같아. <laughs> 우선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시작을 할 거니까 이제 때리기 시작할게요.
물론이지.
때리다가 점멸 한번 쓰고 기다렸다가 얘가 한번 스킬 쓸 거예요.
열받게 하지 마.
기다렸다가 여기서 망가지면 안 되는데 어? 또 망가질 뻔했어. 어, 그래서 점멸 한번 써주고 여기서 점멸 한번 더. 네, 스킬 이제 곧 쓸 거예요. 여기서 스킬 쓰니까 펄스 없을 때가 더 많을 거예요.
기다려봐.
펄스 저 방금 채우고 온 거라서. 여기서 점멸 한 번 더 가다가 여기서 점멸 한 번 기다렸다가 여기서 점멸 한 번 더. 가다가 여기서 점멸 한 번. 이제 점멸이 딸려요. 이제 시간탄 찍으신 분은 여기서 안 딸릴 건데 점멸이 딸리기 시작할 거예요. 어, 망가졌어. 저거 봐. 이 망가질 때가 있어요, 얘가 몹이. 가다가 어, 펄스.
시간 다 됐어.
뭐 여기서 점멸 한 번 더 기다렸다가 가다가 여기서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점멸이 없어가지고. 아! 가다가 점멸 한 번. 가다가 얘가 스킬 쓸 거예요. 기다렸다가 여기서 점멸 한 번. 점멸 한 번 더. 스킬 곧 쓸 때 됐거든요? 음, 여기서 쓸 것 같다. 펄스. 아이고, 실수.
끝났어.
<laughs> 점멸 한 번. 한 대 맞아야겠는데? 아! 개 아파, 씨. 여기서 점멸 한 번. 스킬 쓸 때 됐거든요? 음.
특성을 선택하세요.
여기선 몸으로 그냥 컷. 다시 점멸 한번 쓰고 스킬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여기서 점멸 기다렸다가 점멸 스킬 한번 쓰고 기다렸다가 점멸. 여기서 점멸. 벌써부터 딸리네요. 음, 얘가 안 망가져서 그런가 봐. 점멸 쓰고, 아, 점멸이래. 스킬 쓰고 점멸 점멸. 이제 몸이 딸리면 뭐다? 아니, 점멸이 딸리면 뭐다? 몸으로 맞아야죠.
나가 있어.
점멸. 여기서 한 대 맞아야겠어요. 아, 아까처럼. <laughs> 아, 개 아파 진짜. 어? 안 써도 됐었구나. 한 대 더. 아! 실수했으니까 한 대 더. <laughs> 점멸. 여기서 스킬 한번 쓰고 점멸.
시간 다 됐어.
방금 또 스킬이 이상했었어요, 쟤. 스킬 한번 쓰고. 돌멩이는 원래 같이 쓰거든요? 돌멩이를 중간에 던졌대? 점멸.
달렸다가 몸으로 컷하죠. 전멸 끝. 여기 핵탄두 우두가 위에 하나랑 아래 하나 있잖아요. 근데 그 위에는 좀 맵이 좀 좁고 아래는 좀 널찍해서 좋단 말이에요. 널찍해가지고 여기는 좀 중난이도고 여기는 좀 맵이 좀 좁아서 중고? 중에서 고? 좀 어려워요. 그냥 아예 우두 자체가 좀 어려운데 맵도 좁으니까 얘 우두가 스킬도 쓰고 스킬도 쓰고 어, 막 평타도 길고 얘 평타가 되게 길어요. 그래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요. 평타 길고 장판 깔고 난리 나던데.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잡는지. 왼쪽에서 때려도 되고 오른쪽에서 때려도 돼요. 우선은 좀 가까이서 때리지 말고 좀 이쯤에서 때리시는 게 추천드려요. 이쯤에서 때리시는 거예요. 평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목표 확인.
그리고 여기서 전면 한번 장판 기다렸다가 때리고 여기 스킬 한번 쓰거든요. 어. 또 피하고 전면 한번 쓰고 한 번 더 쓰고 기다렸다가 더 전면 한번 더 쓰고 평타가 길어가지고 피하고.
조금 더 빠르게.
어? 아유, 부시 들어가 버렸네. 저렇게 돼요. 어, 부시 들어가면 기다렸다가 전면 한번 쓰고. 좀 오래 걸려요. 스킬 피하는 게 많아가지고. 펄스 타이밍은 방금 저 스킬 쓸 때? 어? 아 뭐야, 안 맞는 줄 알았네.
폭탄 받아.
실수했잖아. 이제부터 안 맞으면 되죠 뭐. 저 장판이 오래 남아있어가지고 좀 천천히 가야 돼요. 전면 쓰고 전면 한번 써야겠다. 너무 가까이 온다. 얘 평타사거리 되게 길어요. 다가 전면 한번 더 쓰고. 그래도 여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우두 자체 스킬 피하는 게 좀 귀찮은 것 뿐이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빠르게. 내 마음이야.
여기 맵이 널찍해가지고 그냥 하늘사원 맵이라고 생각하시고 하면 돼요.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대신 좀 스킬이 좀 많으네, 우두가.
너 잠깐 나가 있어.
네, 전화 한번 쓰고 기다렸다가 쓰고 기다렸다가. 뭐야 방금 펄스 왜 저렇게 나와? <laughs> 아 뭐야, 이씨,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생각 없이 때리다 보니까 나 개처 맞았어. <laughs> 근데 여기나 하늘사원이나 공통점이 뭐냐면은 좀 들킬 가능성이 커요. 널찍한 대신 좀 들켜. 잘 들켜요 여기는 진짜. 다 죽고 나 혼자 남았을 때 그때 쳐야지. 이거 치고 있으면은 옆에서 구경하고 있을걸요? 옆에 부시에서 어? 관음하고 있을걸요? 언제 잡나? <laughs> 답답해서 도와주는 거 아니야?
좋아.
끝났네요. 끝.
기다려봐.
고난이도인 만큼 이제 진짜 피지컬도 필요하고 엄청난 피지컬도 필요하고 운빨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고난이도는 확실히. 우선 얘가 스킬 쓰는 거 호박 돌리기잖아요. 호박 돌리는 거. 근데 내가 뺑뺑이를 돌리면 호박을 돌리면서 온단 말이에요. 돌리면서 오는데 부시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호박이.
돌리면서. 그러면은 부시, 호박에, 아니, 부시에서 호박이 날라오는데 진짜 반응 속도가 빠르지 않은 이상 피하지 못하겠어요. 피하지 못해요. 그걸 저도 못 피해요. 그래가지고 감으로 피해야 되는데 진짜 엄청 어려워요.
좋아.
우선은 어떻게 얘가 쓰는지 우선 보여드리고 시범으로 우선 먼저 보여드릴게요.
받아라.
이렇게 쓰고 호박을 던질 거예요. 음. 딱 가까울 때 호박 던지거든요, 얘가. 우선은 평타는 무시하고 호박 던지는 것만 집중. 호박. 아, 맞췄는데 평타를 못 피했네요. 호박. 한 바퀴나 두 바퀴째 돌려요, 얘가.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날라옵니다. 핫. 음.
내 마음이야.
이게 언제 날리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힘들어요. 어쩔 수 없어요. 날라옵니다. 어. 아, 아, 못 피했네. 이게 대부분 이렇게 못 피하는 게 맞아요. 호박. 음. 딱 저랑 눈 마주칠 때 얘가 그때 호박 던져요. 눈 마주칠 때. 점멸이 없네?
어.
맞아야겠다. 점멸 없으면 맞아야 되고, 시간탄 찍으시는 분들은 그래도 또 점멸 남을 거예요. 어. 호박. 아, 못 맞췄다.
시간 다 됐어. 알았어.
호박. 우선 제가 이렇게 쉽게 잡았잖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쉽게 잡히는 그게 아니에요. 이게 이게 얘가 한번 꼬이면은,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점멸도 안 남아돌고, 어, 호박도 안 맞고. 아, 시끄러워. <laughs> 이것도 넣어놔야겠다.
방금처럼 한 번 더.
우선 다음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우두가 원래 이렇게 막 쉽게 날먹으로 먹을 우두가 아니거든요. 물론 운이 좋아서 먹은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까 피지컬이랑 운빨이 따라야 된다 해서 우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이 우두가 음, 이제 한 바퀴 돌릴 거 아니에요, 호박을. 나는 이렇게 뺑뺑이 돌리고 있고, 우선 여기서 얘가 호박을 쓴다 해요. 여기서 이렇게 호박을. 그러면은 호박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난 이렇게 가고 여기쯤 가겠죠? 한 내가 이쯤에 도착했을 때 호박이 한 이쯤에 있을 거예요. 이쯤에. 그러면은 딱 이제 딱 만나는 지점일 때, 그 한 바퀴 돌고 딱 한 바퀴 다 도는 지점일 때 얘가 이렇게 날려요. 한 바퀴 이렇게 이렇게 날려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날리는 것 같아. 안 날 때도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날려요, 웬만하면은. 그래서 다 전면을 미리 딱 쓰고, 여기서도 호박을 여기서 쓰면은 내가 한 이쯤에 있을 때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쯤에 있겠죠? 그러면 점멸을 이렇게 오니까 점멸을 이렇게 쓰고. 근데 또 안 쓰다가 여기다 쓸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안 쓰고 내가 딱 점멸 쓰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운이 없을 때. 음, 우선 여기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쯤이야.
여기서 호박. 아, 안 되네. 저게 반바퀴 돌린 거.
응.
여기서 호박. 여기서 호박. 점멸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두 개 써서, 아, 이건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어.
뒤로 하고 호박. 오케이.
내 마음이야.
하고 호박. 반바퀴 아까 처음에 돌리고 안 돌리네요. 호박. 어? 맞았나? 잘 맞춘 것 같은데.
라자.
호박. 오케이. 음, 평타 맞았네. 이번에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시간탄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점멸이 막 남아돌고 하실 텐데, 시간탄, 시간탄이 아니니까 저는. 호박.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근데 금방 잡아요. 이렇게 하면 또 쉬워 보여요. 어. 호박. 오케이. 근데 한번 꼬이면 쭉 꼬이니까 그게 문제지. 호박. 오케이. 끝났네요. 끝!
방금처럼 한 번 더.
얘가 마지막 우두거든요. 제일 어려운 우두. 아, 때리지 말고. 얘가 제일 마지막 어려운 우두인데, 얘가 왜 어렵냐면은 얘 우두 스킬을 여기서 쓰게 만들고 우두가 여기에 껴야 돼요. 이쯤에. 그래야 점멸이 충전되면서 하기가 편해가지고. 그리고 이 우두가 스킬을 동시에 쓰지 말아야 돼요. 그런 조건이 있어야 솔우두를 해요. 완전 랜덤임. <laughs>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때리고 점멸 한번 쓰고 여기서 한 번 더 써서 스킬을 쓰게 만든 다음에 돌고
넌 끝났어. 기다려봐. 알았어.
돌고 돌고 얘가 여기 껴야 되거든요. 끼면은 점멸 한 번. 오케이. 한 번. 또 기다렸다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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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끼면 점멸 두 번. 음. 그러니까 점멸 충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시간탄 쓰시는 분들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아, 안 꼈다. 한 대 맞아야지 뭐.
시간이 없어.
저쪽에서 스킬만 쓰게 만들면 돼요. 이쪽에서. 어. 어떤 방법을 쓰든 이쪽에서 스킬만 쓰게 만들면은 하기가 편해요. 돌고 돌고 돌고.
스킬 쓰고. 왜 안 쓰시죠? 아, 안 끼니 갑자기? 아까 잘 끼더만. 껴라. 아, 평타 때려가지고 안 꼈다.
폭탄 받아. 응.
오, 오, 먹었다. 이렇게 하면 먹고, 제가 동시에 스킬 쓴다는 거 있었잖아요.
방금처럼 한 번 더.
얘가 여기 있는데 갑자기 그 여기다가 그 뭐지? 동그란 거 쓰고 얘가 주먹을 안 치고 동그란 거만 쓰고 안 들어오면은 난 가까이 붙어야 되는데 동그란 것 때문에 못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데 얘가 그럼 여기서 주먹을 받거든요. 그러면은 꼬여요. 그때부터. 여기는 좀 쉬울 수도 있어요. 아까보다. 여기는 좀 아까보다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해요. 음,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한데 여기다 스킬만 쓰게 만들면 되거든요.
라자.
이쯤? 여기다 스킬 하나, 그리고 여기다 스킬. 이렇게 뺑뺑이 도는 이 주변에다 스킬만 쓰게 만들면은 하기 쉬워요. 음. 우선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치고 이렇게 뺑뺑이 돌면서 여기서 스킬 쓰게 만든 다음에 또 뺑뺑이 돌리고 또 계속 뺑뺑이 돌리면 돼요. 근데 어, 운빨이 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얘가 뺑뺑이 돌다가 대각선으로 오는 거랑 조심해야 될 게 대각선으로 오는 거랑 안 끼는 거랑. 무슨 소리냐면은 이 묘지판에 하나 안 끼고 이 두 번째 묘지판에 안 끼고 이 세 번째 나무에 안 끼고 이 나무에 안 끼면은 얘가 막 빠르게 돈단 말이에요. 그럼 두세 대 맞아요. 음, 이 네 가지 중에 하나 껴야 돼. 낄 때가 있어요. 가끔가다. 예, 보여드릴게요.
물론이지. 넌 끝났어.
한번 쓰고, 그러면 한 번 더 쓰고, 여기서 스킬 쓰게 만들면 성공. 그럼 계속 뺑뺑이 돌리면 돼요. 이제 하나 꼈고 또 꼈고 또 뺑뺑이 끼고, 여기서 곧 스킬 쓰거든요. 얘 안 쓰네? 당황스럽네. <laughs> 얘 계속 뺑뺑이 돌리면 돼요. 썼다. 좀 가까워진 것 같으면 정말 쓰고, 이런 식으로 계속 뺑뺑이 돌리면 돼요. 여기는 좀 쉬운 게 나무에만 끼면 되니까,
알았어.
묘지판이랑 나무에 끼면 되니까. 솔직히 네 개나 있는데 하나도 안 끼겠어요? 어, 저 꼈다 꼈다. 정말 쓰고 좀 기다렸다. 먼저 가지 말고 뺐다가, 아이고 너무 너무 이상하게 갔네. 나무에 또 끼고 스킬 쓰고
받아라.
내렸다가
조금 더 빠르게.
돌리고 돌리고 기다렸다가 어, 점멸 써야겠다. 좀 위험하다 싶으면 그냥 점멸 써요. 어차피 점멸 막 도니까.
특성을 선택하세요.
시간탄 안 찍긴 했는데 시간탄 찍으시는 분들은 점멸 엄청 많이 돌 거예요. 계속 때려서. 돌리고 돌리고 끝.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야, 이거 무슨 지금 어? 막 레이드 도는 것 같아요. 혼자 혼자 알피지 레이드 도는 거 마냥 게임하고 있어.
방금처럼 한 번 더.
<laughs> 네, 여기까지. 마무리로 히오스 우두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잡아보면서 진짜 느낀 점이 히오스 레이드 하는 것 같았어요. 히오스 레이드, 알피지 레이드. <laughs> 아무튼 그 뭐지? 댓글창에다가 질문 주셔도 되는데 제가 보시다시피 트레이서밖에 잘 몰라요. 딴 거 잘 몰라가지고 직업군을 어, 트레이서 질문은 답해드릴 수는 있는데 그 외엔 질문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답해드릴 수 있는지. 그래서 트레이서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답은 꼭꼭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